한강 시민공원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대한민국 서울에는 참 많은 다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도 한강에 있는 멋진 다리들을 보고 크게 놀라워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서울에는 많은 관광지와 랜드마크들이 있지만 한강에 연결되어 있는 많은 다리들을 보고 있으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까지 느껴지기도 합니다. 도심 속에 이렇게 길고 많은 다리가 연결되어 있는 나라는 전 세계 어느 국가를 가더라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이죠. 먼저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한강에는 일산대교부터 팔당대교까지 총 스물여덟 개의 대교와 네 개의 철교로 이루어진 서른두 개의 다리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강의 모든 다리들을 다루기보다는 서울에 연결되어 있는 스물두 개의 다리 모습과 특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대교는 가양대교입니다. 가양대교는 마포구 상암동과 가양동을 연결하는 다리로 약 칠 년이란 기간을 거쳐 이천이 년 오월에 준공되었습니다. 또한 가양대교는 서울의 가장 서쪽에 있는 다리입니다. 자유로를 타고 서울로 갈 때 가양대교 북단 부분에서 서울 welcomes you라는 문구도 확인할 수 있죠. 가양대교는 상습 정체 구간으로 악명 높은데 저도 예전에 출퇴근할 때 평일 아침 여섯 시쯤 나와서 가양대교를 건너려고 해도 항상 막혔었던 기억이 나네요. 여름만 되면 가양대교 북단에는 엘리베이터 일 층과 자전거 도로 쪽에 꽃매미가 득실거린다고 하니 혹시 매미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음, 그냥 추천드리지는 않을게요. 설마 매미 보러 가양대교 북단까지 가시는 분들은 없을 테니까. 다음은 가장 최근에 지어진 월드컵대교입니다. 월드컵대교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서울 서부 지역의 가양대교와 성산대교의 극심한 교통체증을 분산시킬 목적으로 지어졌습니다. 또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천이 년 월드컵을 기념하기 위해 월드컵 대교라는 이름이 붙여졌으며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과 영등포구 양평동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월드컵 대교는 이천십오 년 팔월에 완공 예정이었지만 서울시의 예산 감소로 인해 육 년간 공사가 진행되지 않았고 그로 인해 대교를 완성하는 데에만 십일 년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으며 국내 교량 중 가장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 다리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월드컵 대교가 완공되어가는 시점에서 서울시가 예산을 다시 계산해본 결과 공사 지연으로 인해 서울시민의 세금이 약 천오백억 원이 더 투입되었다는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예산 때문에 공사가 지연된 건데 오히려 더 많은 돈이 들어갔다니. 다음은 성산대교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이 빨간 다리는 마포구 망원동과 영등포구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지어진 성산대교는 준공 당시 최규하 전 대통령의 몇 안되는 공식 행사 참석으로도 유명하죠. 또한 성산대교 외측은 반달형으로 설계되어 세련된 특유의 조형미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반달형 조형물은 구조적으로는 아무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학자들 사이에서는 평이 그다지 좋진 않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붙여놓은 것이기 때문이죠. 성산대교는 서부간선도로, 노들로, 내부순환로, 강변북로, 성산로를 직접 연결하는 다리이기 때문에 교통량이 상당히 많고 지리적인 위치 또한 매우 중요한 서울 서부지역의 다리입니다. 다음은 자이언티의 노래 제목으로도 유명하죠. 바로 제이의 한강교인 양화대교입니다. 무려 천구백육십오 년에 처음 지어졌죠.
양화대교는 합정동과 당산동을 이어주는 다리로 업무지역인 강북과 주거지역인 목동을 연결합니다. 자이언티의 노래에서도 집과 직장을 오가는 손님들을 태우고 다니는 택시기사 아버지의 이야기가 담겨있죠. 또한 양화대교의 남측 부근에는 이천이 년에 개장한 선유도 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한강의 역사나 동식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한강 역사관과 시간의 정원 또한 들어와 있어요. 개인적으로 가족이나 연인끼리 놀러 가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라 생각됩니다. 차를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리의 남단에 있는 한강시민공원 양화지구와 선유도를 이어주는 보행 전용 무지개 다리도 있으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양화대교 바로 옆에 위치한 당산철교입니다. 당산철교는 당산역과 합정역을 이어주는 다리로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이 지나가는 다리입니다. 특별한 내용은 없으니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앞으로 소개해드리는 세 개의 다리는 모두 여의도와 강북 지역을 연결해주는 다리입니다. 가장 먼저 서강대교는 여의도 국회의사당과 신촌을 이어주는 아치형 다리로 철새 도래지인 밤섬 위를 지나가는 다리입니다. 서강대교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현대건설에 의해 시공되었으며 지어질 당시 밤섬 위를 통과한다는 이유로 환경생태계 파괴 논란이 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서강대교의 명칭은 조선시대 이 지역의 한강 이름을 서강이라고 부른 것에서 유래되었어요. 개인적으론 다른 대교들에 비해 서강대교의 교통체증이 상대적으로 적게 느껴지고 쾌적한 느낌도 들어서 제가 자주 이용하는 다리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지어진 마포대교는 이 년이라는 빠른 기간 만에 완성한 한강의 네 번째 교량입니다. 처음 준공되었을 때에는 서울대교로 부르다가 천구백팔십사 년에 마포대교로 이름을 바꾸었어요. 여의도를 서울의 맨해튼으로 비약시키는 데에 큰 역할을 했던 마포대교였지만 이 다리는 서울 시내 한강 다리 중 투신 자살률 일 위라는 불명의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한강 다리들 중에서 마포대교가 특히 자살률이 높았던 이유는 증권가가 있는 여의도 지역에 연결되어 있는 교량이기 때문에 주식에 실패한 투자자나 투자상품 판매에 실패하여 배상 책임을 물게 된 증권사 직원들이 이곳으로 많이 갔었기 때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다리 자체가 부정적인 인식을 받아 힘들고 어려웠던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게 된 것이죠. 이천십이 년 구월 서울시는 삼성생명과 함께 소통 형식을 담아 생명의 다리라는 컨셉으로 보행자의 움직임에 따라 응원의 메시지를 보여줄 수 있도록 다리에 센서를 설치했습니다. 저도 이천십이 년 겨울에 여의도와 마포를 걸어다니면서 이 글귀들을 자주 봤었던 기억이 있네요. 하지만 마포대교에 설치된 문구들이 학교폭력이나 대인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일 경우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결국 마포대교의 문구들은 이천십구 년에 철거되었습니다. 마포대교는 영화 더 테러 라이브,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타짜와 예능 프로그램인 무한도전 등 티비나 영화에서도 자주 등장했던 다리이며 마포대교의 아래로는 여의나루역과 마포역을 이어주는 서울 오 호선의 한강 지하터널이 이어져 있어요. 다음은 원효대교입니다. 여의도 주거단지와 용산 전자상가를 잇는 이 다리는 여의도 불꽃축제의 관람 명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매년 시월달에 개최하는 여의도 불꽃축제가 바로 원효대교 남단에서 열리기 때문이죠. 원효대교는 우리나라 민간기업에서 건설한 첫 번째 한강다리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준공된 이후 시공사인 동아건설이 이천일 년까지 통행료를 받기로 하였으나 시민들의 반응이 좋지 않아 동아건설은 천구백팔십사 년 이 교량을 서울특별시에 기증하였고 무료 통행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또한 국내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하던 시기에 구조물의 기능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닌 미관까지 고려한 디비닥 공법으로 만들어진 국내 최초의 다리라는 것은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의미 있는 쾌거였죠. 다음은 한강 최초의 다리이며 백 년이 넘은 기간 동안 많은 역사를 지니고 있는 한강철교입니다. 한강철교는 대한제국 시기인 천구백 년에 처음 지어진 이후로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기간에 폭파된 뒤 수십 번의 수리와 복구 과정을 거쳐 한강 복구 사업으로 인해 완전 복구되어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 오늘날과 유사한 한강철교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강철교는 A, B, C, D 네 개의 철로로 이루어져 있는데 A는 용산에서 인천 간 직통으로 운행하는 전철, B는 화물열차, C는 경부선, 호남선 등의 철로, D는 인천 수원행 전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개의 철로를 이용하여 하루 천이백 대가 넘는 열차가 다니고 있으므로 대한민국의 도심과 전국을 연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다리인 거죠. 이번에는 한강대교입니다. 한강대교는 한강철교 이후 한강을 가로지르는 인도교로 건설된 최초의 다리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개통 초기에는 제일 한강교라고 부르기도 했죠. 천구백십칠 년에 준공된 이 다리는 천구백 년 한강철교가 지어지고 십칠 년 만에 지어진 인도교였는데, 이는 당시 대한민국의 교통수단이 보행 위주였으며 화물은 철도나 지게로 운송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한강대교 또한 육이오 전쟁 당시 폭파되어 사용 불능 상태가 되었지만 전쟁이 끝나고 천구백오십사 년 완전 복구에 성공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에는 사 차선 교량을 팔 차선으로 확장하는 공사가 진행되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에 오늘날과 같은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강대교 가운데에는 노들섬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는 음악 공연장인 라이브하우스와 스페이스 사사오 미술관, 노들서가 서점 등 다양한 문화공간이 자리하고 있으며 음식점이나 카페도 들어와 있으니 혹시 아직 안 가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이들을 데리고 나들이를 가거나 연인과 함께 데이트 코스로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동작대교입니다. 용산구 이촌동과 서초구 반포동을 연결하는 이 대교는 철도와 도로가 같이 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병용 교량 다리입니다. 다리의 가운데로 서울 지하철 사 호선이 지나고 있으며 동작대교는 북단보다 남단이 유독 넓은데 그 이유는 원효대교처럼 통행료 징수를 위해 요금소를 설치하려 했었기 때문입니다. 서울 시내의 한강 교량 중 최남단에 위치해 있는 동작대교는 이전까지 용산에 자리 잡고 있던 미 팔 군 기지로 인해 북단의 연결도로가 없어 진출입 패턴이 상당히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미군 기지를 뚫고 도로를 연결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동작대교를 건너는 시내버스 노선도 오백이 번과 삼천십이 번 단 두 대밖에 없고 이마저도 경로가 꽤 복잡한 편입니다.
이천십팔 년 미군기지가 이전하면서 도로 연결 계획이 다시 논의되었지만 용산공원 조성 계획으로 인해 무산되었고, 이제 이러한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동작대교 북단의 도로를 지하로 연결하는 것이 그나마 가장 실현 가능성이 높은 방법입니다. 영화 괴물에도 등장한 이 대교를 하루빨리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반포대교는 서울의 랜드마크 중 하나로 잘 알려져 있죠. 일 층 잠수교와 이 층 반포대교로 이루어져 있는 이 다리는 각각 천구백칠십육 년과 천구백팔십이 년에 완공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강남 개발 사업이 한창일 무렵 도심과 강남을 연결해주고 교통량을 분산시키는 중요한 사업이었죠. 반포대교가 서울의 랜드마크로 자리잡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다리에서 나오는 무지개 분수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천팔 년 설치된 무지개 분수는 일 점 이 킬로미터의 구간에 걸쳐 설치되어 있고 세계에서 가장 긴 교량 분수라는 타이틀도 가지고 있죠. 또한 이 물은 마흔네 대의 수중 펌프를 이용하여 일 분에 육십여 톤의 한강물을 끌어올려 사용하고 그 물을 다시 한강으로 뿌리는 친환경적인 구조로 설계되었고 이천팔 년 십이월 세계에서 가장 긴 교량 분수라는 내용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하였습니다. 반포대교의 분수는 풍향에 따라 그 방향이 바뀌는데 평소에는 동쪽인 한남대교 방면으로 분수가 나오지만 동풍이 부는 날에는 서쪽인 동작대교 방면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반포대교 남단은 서울시가 천삼백억 원을 투입해 만든 수상 인공섬인 세빛섬과 같이 화려한 경관을 자랑하기 때문에 매년 수많은 관광객이 다녀가는 곳이기도 하니 한 번은 꼭 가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칠십 년대 우리나라의 급속한 경제성장에 큰 공을 세운 한남대교입니다. 한남대교와 경부고속도로의 개발은 대한민국의 일일 생활권 시대와 강남의 시작을 알리게 된 사업이었죠. 천구백육십구 년 크리스마스에 준공된 이 다리는 대한민국에서 하루 평균 차량 통행량이 가장 많은 다리입니다. 이 때문에 왕복 십이 차로인 넓은 다리임에도 불구하고 차가 많이 막히는 곳이기도 하죠. 경부고속도로의 진입 관문 역할을 하는 한남대교는 서울과 지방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다리입니다. 강남이 처음 개발되던 시기부터 지금까지 약 오십 년 이상 도심과 강남을 최단거리로 연결해주는 다리이며 그로 인해 제삼의 한강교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교통량이 어마어마한 다리인 만큼 평일 출퇴근 시간에 한남대교를 지나가셔야 하는 분들은 꼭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이용하시길 바랄게요. 성동구 옥수동과 강남구 압구정동을 연결해주는 동호대교의 이름은 옥수동 한강변의 옛 지명인 동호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강북을 오가는 차들과 함께 지하철 삼 호선도 함께 지나가는 동호대교는 삼 호선 열차를 운행하는 기관사분들의 힐링 구간이기도 합니다. 동호대교를 지나갈 때면 창문을 열어 환기도 하고 잠시나마 빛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나갈 때면 열차 내에 있는 방송 마이크로 응원의 멘트를 날리시는 기관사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또한 압구정에서 옥수동 방향으로 동호대교를 건널 때면 다리 난간에 적혀있는 소녀시대 팬들의 낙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과거 소녀시대 멤버인 태연이 이곳에서 나는 할 수 있다를 외치며 자신감을 얻었던 모습이 방송에 나왔었기 때문이죠. 아참, 그리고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동호대교가 아닌 다른 곳으로 경로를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호터널과 옥수터널에서는 길이 좁기 때문에 자전거에서 내려 자전거를 끌고 가야 하기 때문이죠. 저는 예전에 한강공원에서 압구정으로 들어갈 때 자전거를 들고 계단을 전부 올라갔던 기억이 있네요. 다음은 성수대교입니다. 여러분은 성수대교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에 있었던 성수대교 붕괴 사건일 겁니다. 예를 들어 교통사고나 비행기 추락으로 인한 사고들은 어느 정도는 예상이 가능한 일이었지만 수도 한복판에 있는 멀쩡한 다리가 갑자기 무너져 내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생각을 갖게 한 사건이었습니다. 서른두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사고인 만큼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와 함께 국민들의 아픈 기억으로 남은 대형 사고였죠. 당시 부실 시공 원인으로 지적된 내용 중에는 국내 감리사와 시공사의 담합이나 뇌물수수 비리 문제도 있었기 때문에 국민 여론을 감안해 국내 최초로 해외 감리업체에게 업무를 맡기기도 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성수대교는 오늘과 같은 모습으로 다시 지어지게 되었죠. 개인적으로 저는 새로 지어진 성수대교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저의 퇴근길이었거든요. 다음은 영동대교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개통된 영동대교는 한강에 건설된 일곱 번째 다리이며 광진구 자양동과 강남구 청담동을 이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영동대교의 명칭은 강남이라는 이름이 널리 사용되기 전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가끔 영동대교를 영동고속도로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영동대교는 영등포의 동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영동고속도로는 강원도 태백산맥의 동쪽 지역을 이루는 영동지방에 관해 붙여진 이름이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최근 다시 추진되고 있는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도 영동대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동안 동부간선도로는 집중호우와 잦은 침수로 인한 상습 정체 구간으로 악명이 높았기 때문에 서울 동부권 주민들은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을 간절히 원했었죠. 결국 서울시와 대우건설의 협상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 지하화 사업이 착공에 들어갑니다. 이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중랑천 일대에 생길 멋진 수변공원과 지하로 연결되는 영동대로의 모습도 기대가 되네요. 칠 호선이 지나가는 청담대교는 건국대학교에서 강남으로 이어지는 서울의 복층 교량입니다. 위층에는 차량이 통행하고 아래층에는 지하철 칠 호선이 지나다니는 구조로 되어 있죠. 천구백구십 년대 일기 신도시 개발이 한창일 무렵 영동대교와 잠실대교 간의 먼 거리로 인해 두 다리 사이에는 극심한 교통체증이 지속되었습니다. 청담대교는 이러한 교통체증을 분산시키고 서울의 북동지역과 강남의 접근성을 더욱 용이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건설되었죠. 청담대교 북단에는 뚝섬 한강공원이 있는데 칠 호선 뚝섬 유원지역 삼 번 출구로 나오면 서울생각마루라는 문화쉼터가 보입니다. 이곳은 제이자 모양을 하고 있는 자벌레를 닮았다고 해서 뚝섬 자벌레관이란 별명으로 불려지기도 하죠. 이 건물 안에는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는 독서시설과 강연이나 각종 행사를 할 수 있는 모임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송파구와 광진구를 연결하는 잠실대교입니다. 잠실대교는 한강의 수질과 생태계 보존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분기점 역할을 하는 한강의 다리입니다. 서울 시민들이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정한 상수원 보호구역의 경계도 잠실대교까지이며, 잠실대교부터 상류 지역은 높은 수질 관리를 위해 여러가지 법률적 제약을 받습니다. 또한 한강의 상하류 간 선박 통행도 불가능하며, 이는 다시 말해 잠실대교를 기준으로 배들이 상류와 하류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잠실대교에는 물고기들의 상류 방향 이동을 원활하게 돕기 위해 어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도는 물고기가 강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규모 수로입니다. 이곳의 어도에는 물고기가 상당히 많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물고기들을 노리는 황새나 왜가리도 자주 볼 수 있죠. 잠실대교의 남단으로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서울의 랜드마크인 롯데월드와 잠실 시그니엘 타워를 볼 수 있고 송파대로를 따라 석촌호수의 중앙을 통과하게 됩니다. 또한 잠실대교 남단에 있는 잠실 한강공원에서도 생활 속 여유와 행복을 즐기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죠. 송파구의 인구가 서울에서 가장 많은 이유 중 하나를 조금은 알 것 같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잠실철교는 이름에 철교라는 단어가 들어가지만 앞에서 보았던 당산철교나 한강철교와는 다르게 자동차와 지하철, 사람이 함께 통행할 수 있는 서울 최초의 다리입니다. 철도 양옆으로 편도 일 차선 도로가 놓여 있어 차량이 통행할 수 있었던 예전과 달리 지금은 남측 방향으로 향하는 도로가 자전거 도로로 변경되어 한쪽은 차량이 통행할 수 없게 되었죠. 잠실철교는 당산철교와 마찬가지로 서울을 순환하는 지하철 이 호선이 지나가는 다리입니다. 이번에는 올림픽대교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 붙여진 이름으로 올림픽대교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착공하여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통되었습니다. 올림픽대교의 가운데에는 서울올림픽을 상징하는 성화대 모양의 조형물이 있는데 그 밑에 기둥 역할을 하는 네 개의 주탑은 춘하추동 및 동서남북 네 방향을 의미하고 그 옆으로 연결된 스물네 개의 케이블은 제이십사 회 올림픽 경기를 뜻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 개의 주탑 중 하나의 기둥에는 꼭대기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꼭대기의 크기는 한 명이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올림픽대교의 영어 명칭은 올림픽 브릿지로 전세계에서 이 명칭이 들어가는 다리는 오직 한국에 있는 올림픽대교 딱 하나입니다. 올림픽대교의 남단에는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개최를 위해 서울시가 설계한 올림픽공원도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의 면적은 약 사십삼만 팔천 평으로 이는 여의도 면적의 절반 정도에 해당하는 크기입니다. 다음은 천호대교입니다. 천호대교는 서울 도심지구와 강동구를 연결하는 다리로 천호대교와 천호대로를 이용해 강동구에서 도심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강동지구 개발을 촉진시키기 위해 지어진 이 대교는 천구백칠십육 년 왕복 육 차로 개통, 이천십팔 년 왕복 십 차로로 확장하며 강동지역과 강북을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다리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천호대교 및 지하터널에는 지하철 오 호선이 지나가고 있으며 동서울터미널에서 전국 각지로 운행하는 고속버스 및 시외버스의 통과 횟수도 가장 많은 다리입니다. 그만큼 강동지역에서 천호대교의 중요성은 정말 높다고 볼 수 있죠. 이제 마지막 다리인 광진교입니다. 광진교는 천구백삼십육 년 일제강점기 때 처음으로 준공되었으나 다리의 노후화로 인해 같은 자리에 새로운 다리를 건설해 이천삼 년 십일월에 재탄생하게 된 다리입니다. 광진교 또한 한강대교와 마찬가지로 한강에서 가장 오래된 교량이며 그만큼 세월의 흔적과 역사적 의미가 깊은 다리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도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하고자 의도적으로 폭파해야 했던 아픈 과거를 지닌 교량이지요. 과거에는 강남 삼 구가 전부 논밭이었기 때문에 광진교의 통행량이 많지 않았고 강남 삼 구 개발 이후에는 천호대교의 등장으로 그 역할이 축소되었던 다리이므로 국민들에게 큰 인상을 가져다 주지는 못했던 다리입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부터 내려오는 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광진교에 대해서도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본다면 좋을 것 같네요. 광진교는 다른 다리들처럼 웅장한 느낌은 덜하지만 다리 위에 만들어 놓은 정원과 화단의 꽃들을 보다 보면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광진교의 야경은 편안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정말 예쁨으로 요즘처럼 날 좋은 시기에 방문해 보신다면 일상에서 받았던 피로도 덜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서울을 연결하는 스물두 개의 한강 다리에 대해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이용하거나 가장 마음에 들었던 다리는 어떤 다리였나요? 오늘 보았던 다리들 모두 각각의 쓰임과 만들어진 시기는 달랐지만 대한민국의 멋진 역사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따뜻함과 편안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